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강의백과 1장을 써나갈 한국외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부 21학번 임채린.
노어과 1학번 이주은이라고 합니다. 와! 오늘 영상이 백과사전이니만큼 과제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시작해야겠죠?
네, 과제란 주로 교육기관 등에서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높이기 위해 교수나 교사가 학생들에게 내어주는 연구 문제라고 합니다. 혹시 주은 씨는 이번 학기에 어떤 과제 하셨나요?
저는 이제 언어과다 보니까 언어 과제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중에서 러시아어 문법 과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제가 과제를 한 그런 노트인데요. 문제와 답을 공책에 써서 사진을 찍어서 제출하는 게 과제였습니다.
이 노트 한 권이 다 과제인 건가요?
맞습니다.
러시아과 빡세네요. 저는 이번에 그냥 한 학기 내내 글만 쓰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전공 과목이 두 개였는데 둘 다 그냥 매일매일 글 쓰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과제들과 함께 한국외대에는 학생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유쾌하고 신박한 과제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평범한 얘기만 할 거였으면 여기서 이렇게 강의백과를 새로 쓰고 있을 이유도 없었겠죠? 그럼 어떤 과제들이 있었는지 같이 볼까요? 렛츠 고고링!
고고링! 저희가 강의백과 집필을 위해 사전에 한국외대 학우분들께 이색 과제를 소개해달라고 부탁드렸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이색 과제는 바로 혼인신고서 작성입니다.
혼인신고서 작성하기요? 저 근데 그거 고등학생 때 해봤어요.
정말요?
네, 그때 저도 정치화법 시간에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 반 여자애들 5명이랑 남자아이돌 1명이랑 5대1로 결혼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었는데요. 혹시 외대에서는 그 과제가 어떤 내용이었나요?
혼인신고 작성하기 과제는 외대의 법과 사회 강의에서 나온 과제였는데요. 과제가 진행될 당시에 혼인에 대해 배우고 있기도 했었고 또 미래에 결혼할 것을 예행 연습해보는 취지로 이런 과제를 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려 중간고사 대체 과제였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진짜 좋아했겠네요.
맞아요.
그럼 혹시 주은 씨는 이 혼인신고서 작성하기 과제를 한다면 그 작성하고 싶은 상대방이 있나요?
그건 비밀입니다. 두 번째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서는 셜록 홈즈를 읽고 기사를 쓰는 과제가 있었다고 하네요.
맞아요. 제가 그리고 또 미컴 과제 않습니까? 이 과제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그 셜록 홈즈의 한 챕터를 읽고 그 흡혈귀 소동 사건에 대해서 짧게 스트레이트 기사를 쓰는 거였는데요. 이거까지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아, 이것이 대학 과제구나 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뒤에 이제 르포 기사라는 좀 스토리식의 기사를 작성하게 됐는데요. 딱 교수님께서 영상을 올려주시고 이 영상을 토대로 기사를 쓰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gasps> 세상에 이 영상이 40분짜리인데 무려 영어로만 돼 있고 한글 자막이 없었습니다. 보자마자 아, 나는 이 길이 아니다 하고서 재빨리 뒤로 가기를 눌렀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다음 이색 과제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세 번째로는 벚꽃 구경하기 과제가 있습니다.
벚꽃 구경하는 게 과제라고요?
네, 저희 1학년들이 들어야 할 필수 교양 중에 Communicative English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이 과목에 스캇 교수님께서 매년 봄 벚꽃 구경하기 과제를 내주신다고 합니다. 이 과제를 제보해주신 분이 19학번 선배님이신데 선배님이 새내기였던 시절 이 과제를 듣고 와, 이런 곳이 대학이구나 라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진짜 학생들이 너무 좋아했을 것 같네요. 저희 학교에 확실히 학생들 생각을 많이 해주시는 교수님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벚꽃 구경하기와 같은 따뜻한 과제가 있는 반면 학생들에게 심오한 사고를 요구하는 아주 신박한 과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뭔데요?
바로 인문학적 사유와 철학의 혼잣말 쓰기라는 과제입니다.
엥, 진짜요?
네, 이 과제는 인문학적 철학적 사유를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혼잣말을 쓰는 과제였다고 하는데요. 혹시 주은 씨는 평소에 혼잣말 자주 하시나요?
저는 혼자 말을 자주 하진 않지만 혼자 생각을 자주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생각을 이제 인문학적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쓰실 수 있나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저도 사실 이게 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은 못하겠는데 또 어찌 보면 학생들의 심오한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또 좋은 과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외대의 이색 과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정말 신박한 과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소개해드린 것들 외에도 정말 유쾌하고 재밌는 과제들을 많이 제보받았는데요. 이것도 언제 한번 얘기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학교를 다니면서 이런 이색 과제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싶네요.
저희 그럼 1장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강의백과 1장
이색 과제를 찾아서 작성 완료!
완료!
안녕!
안녕!